해병을 타군과 비교하지 마십시오.
완전히 노랗게 익을 때 따는 거고, 여름에 하우스귤은
우리는 항상 피곤합니다. 해병을 애인이라 독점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국가의 몸이랍니다. 해병을 겉만 보고 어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럼 내 거 보내주면 되지.
내면적으로는 아주 다정다감합니다.
내한테 왔다 가고.
맞다 맞다 그래. 그럼 다음에도 그냥 보더라도 쉽게 빚으면 안 되잖아.
사랑할 때 술을 권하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맞다 맞다 그래.
꼭지가 돌면 곤란하니까요.
크게 이제 그래가지고 유리 사람 오르, 오르길래 그때 딱 보여줬어.
또 사랑할 때 너무 망나니라 불평하지 마십시오.
그때 뭐라 하더라.
상륙군은 약간 와일드해야 하니까요.
몰라, 그냥
자신 없으면 그 옷 가리지 마십시오. 그 방면에는 아주 고사입니다. 봉급이 얼마냐고요? 묻지 마십시오. 아, 공제하고 말갈이 빼면 없습니다.
너의 마음 멀리 멀리 띄워보내주려나.
울고
나를 두고 가느냐 돌아올 기다리다 사랑의 돌아서 도토리 무사서 허리춤에 다가가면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아픔은 알아요. 욕심도 알아요. 그대만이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까지 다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꽃나는 순간 님의 품에 안기고 짧은
진장수
어,
참내야 역시 어? 공사장은 사진 많이 찍어봤다입니다.
싸, 싸고 싸고 저 가성비 좋고.
시원해, 시원해.
이라고 막 들어가면 안 되는데.
삼천만의 자랑인 대한해병대 얼룩무늬 번쩍이며 정글을 간다. 월남의 하늘에 메아리치는 귀신 잡던 그 집에 총알에 닿고 붉은 불이 읍질러.